영희씨.
안녕하세요. 여기 보세요. 여기. 여기 지금 씨가 이게 꽃이 피면서 깨가 어 이제 깨가 생기려고 그러는 거거든요.
네.
여기다가 꽃이 피면서 깨가 달립니다.
네.
꽃이 피고 나면 깨가 달리는데요. 지금 요 시기에 그 엔케이 비료를 밑에다가 이래 조금씩 이래 흩어주면은요, 이 깨가, 이 깨가 더 꽃이 커지면서 깨가 많이 열린답니다. 이게 보세요. 하나, 두나, 세나, 네나, 다섯, 여섯, 일곱 가지마다 이게 달리거든요. 꽃이 피면은 여기 깨가 달리거든요.
예.
그러면 이게 한 나무에 가지가 몇 개입니까? 이거 이게 한 나무인데. 그러면 엄청, 아니 두 나무네요. 두 나무. 두 나무인데요. 이게 개수가 많은 거래요. 깨가 앉아.
예.
깨씨가.
예.
그러면은 수확이 많은 거죠.
네. 지, 지금까지 그 뭐지?
그리고 이거는 이제
비료를 얼마나 주셨나요?
안 줬죠. 여기다가 약은요, 한 두 번 쳤지요.
약을 치신 건 얼마나 줬어요? 약을 두 번 정도 치셨고,
네.
아, 약은 언제 언제 쳐야 되나요?
아니, 그, 꽃 필 때 한 번 쳐도 되고요.
예.
안 그러면 꽃 피기 전에, 그 막, 진딧물이라든지 벌레가 먹어 약간 오그랑 할 때 됐을 때요.
예. 예.
그때, 이제 약을 칩니다. 고추를 약 치고 나면은 남았죠.
네네.
그걸 가지고 깻잎에 위에다가 한번 쳤거든요.
네네.
그리고 별로 벌레가 많이 안 먹었네요.
음, 그러고 나면 이제 그, 여기다가 이제 엔케이 비료 뿌리고 이제 꽃이 피려고 하니까 다시 또 이제 비- 약을 칠 때가 됐네요.
아, 예, 그렇죠. 약 한번 치고 엔케이 비료가 하면은 이제 끝이지요.
아, 아, 그런 뒤에는 이제 약을 따로 안 쳐도 되는 건가요?
예, 그리고 나서는 이제 뭐, 나중에 다 익으면 터는 것밖에 없죠.
음, 이게 언제 탄다고 했죠?
이게 한 구월 말쯤에 안 틀까요?
아, 추석 끝나고 아마 타면 되겠네요.
예, 구월 말이나 시월 초에 털면 됩니다.
네.